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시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혼적 생활에 따르는 위험 여덟 번째 시간을 함께 하겠습니다. 인간의 어리석음이 성령의 활동을 방해하는 것과 똑같이 아름다운 이상도 성령의 활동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오늘 좋은 말씀 하시는 거예요. 인간의 어리석음이 성령을 방해하는 것은 우리도 잘 알 수 있을 겁니다. 왜냐? 어리석음이니까. 근데 중요한 게 속는 것이, 우리가 꼭 속는 게 무슨, 뭐냐면 그럴듯한 것이나 아름답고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은 것이 성령의 활동을 방해한다는 것을 꼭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에이, 이게, 이게 잘못될 리가 있어? 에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기에 우리가 진짜 넘어가는 거예요. 정말 그런 일일 때, 그럴듯한 일일 때 더군다나 본질과 원천을 돌아봐야 됩니다, 여러분. 그거 본질과 원천 돌아보지 않으면요, 여러분, 맨날 속고 넘어지는 거예요. 맨날 속고 넘어지면 그냥 그 모양 그 타령인 거예요. 그 모양 그 타령이면 여러분, 자꾸 듣기 싫어도 계속 말씀드리니까 용서하세요. 왜냐? 그래야 우리가 정신 차리거든. 그게 지옥 가는 일이에요, 여러분. 그 모양 그 타령이면 여러분 무조건 지옥 가는 겁니다. 어떤 목사님은 더 시, 심하게 얘기하시는 목사님도 있어요. 저는 그래도 여러분들 생각해서 마음 좀 너무 마음 아프게 하시는 것 같아서 살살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은 훨씬 더 강하게, 강하게 말해요. 백 퍼센트 지옥 간다고 막 그러시면서 막 설교, 그런 설교하는 교회는, 교회도 나와, 나가지 말라고 막 그렇게 말, 목사, 그 유명한 목사님이 그러시는 걸 제가 듣고 있거든요. 제가, 저도 그, 그 목사님한테 은혜를 많이 받거든요. 저도 그 목사님 방송 보는 팬이에요. 여러분, 물론 이 방송을 들어, 열심히 들어주시는 분도 계신 거 제가 잘 압니다. 감사하지요. 정말 감사하지요. 저 따위 정도가 하는 방송을 여러분들이 들어주시니 얼마나 제가 감사하겠어요. 거기다가 저는 이 방송을 해서 성령님으로부터 약속한 대로 전도 대신, 전, 전도 대, 대용으로 이 방송을 하는 것 성실히 함으로 감사하고, 또 이 방송을 성실히 해서 또 여러분들을 은혜 받아서 그 일로 그, 그, 그 죽을 길, 이 넓, 넓은 길, 전, 저 지옥 갈 길에서 벗어나서 하나라 한 분이라도, 단 한 분이라도 하나님 나라로 좁은 길로 가시는 분이 생겨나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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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렇게 일들이 드러, 나타났다면 얼마나 여러분한테 감사하겠습니까? 하나님한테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저 같은 자가. 그 감사에 여러분들이 이 동참해 주셔서 자꾸 방송 들어주시고 그러면 얼마나 고맙겠어요. 방송 열심히 들으셔서 정말 좁은 길로 여러분 꼭 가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나님 기쁨의 삶을 사는데, 이 삶을 살아갈 때 정말 위험하고 그럴듯한 일에, 아름다운 일에 우리가 속으면 안 된다. 이걸 지금 우리, 우리 여러분과 지금 나누는 겁니다. 절대 속지 마십시오. 속이는 거는 무조건 마귀입니다. 죄는 말할 것도 없고 마귀나 속이지, 또는 마귀의 대, 저, 대리자인 사람이나 속이지. 여러분, 저 뭐, 뭐야, 저, 저, 뭐, 토끼가 사람 속이는 거 봤습니까? 토끼는 마귀의 도구가 안 돼요. 물론 뭐 될란지도 모르지요. 그것처럼 여러분, 우리를 속이는 사람은 가장 우리랑 가깝고 가장 우리랑 근접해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속인다는 걸 꼭 알아야 됩니다. 정말 그럴듯하고 아름답, 아름답고 정말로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것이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브가 보아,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니까 속은 거 아닙니까? 그게 예를 들어서 막 흉측하게 생긴 게 예를 들어서 생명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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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열매였다면 안 먹었을 거예요. 그리고 사단이 그것 갖고 속이지도 않았을 것이고. 뭔지 무슨 얘기인지 여러분 알아들으실 수 있잖아요. 정말 그럴듯한 것 가지고 우리를 속이고 넘겨드린다는 거예요. 그럴듯한 사람이 속이고 넘겨드린다는 걸 꼭 명심하자는 말씀을 여러분들과 나눕니다. 악한 영들은 심지어 성도들에게 환상과 고상한 생각을 주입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 은사자들이 조심할 일이 환상 보고 이러는 사람들이 굉장히 조심할 일이에요. 그런 분들이 뭐 때문에 자꾸 넘어지게 되느냐? 본질과 원천을 자꾸 헤아리지 않는 사람들이 이, 저, 이 뭐라고 그럴까? 그, 저, 은사에 빠져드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본질과 원천을 일이 생겨날 때마다 자꾸 헤아려 보고 돌아보는 사람은 절대 은사주의나 신비주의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안 들어가지요. 분별이 돼서 정확히 아는데 어떻게 그, 그 잘못된 대로 가겠어요. 그걸 안 하고 자기가 맞다고 생각하고 맞아요 또. 왜냐? 여러분 우리 나눌 전전 시간에도 얘기했잖아요. 사단이 권능이 대단하다고. 사단이 권능이 막강해서 사단이 그럴듯한 환상이나 그럴듯한 예수님보다 더 성령님보다 더 성령님 같은 목소리로 귀에다가 대고 얘기한다니까요. 그리고 그 말한 대로 실제 사실에서 되게 만들어요. 권능자기 때문에. 그러면 그냥 이게 틀림없이 하나님의 소리라고 맞, 맞다고 인정을 한다고. 이게 문제란 말이에요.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잘못돼가지고 잘못된 은사자들이 얼마나 지금 많은 사람들을 넘겨드리고 이, 이, 이 정말 그리치 않아도 지금 영적으로 혼탁하고 감당 못할 만큼 지금 어려운 세상인데 현실인데 이 극단의 극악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과 전데 이, 세, 이 세상은 얼마나 속이고 예, 그럴듯하게 이, 저 만들어 갑니까? 은사자들. 이거 정말 정말 우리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은사자들이 여기 은사, 은사 다 있지요. 영적으로 여러분 저 영의 사람이 되면 은사 능력 저절로 다 받습니다. 각자 각양, 각양, 각양으로 사람마다 다름이 있을 수는 있지만, 뭐, 저 손, 손은 저 낫기는 뭐, 저 신의 은사 있는 사람, 말의 능력 은사, 영분별 은사, 뭐, 그런 것들이 다 여러분들한테 주어집니다. 왜냐, 공짜로 주는 건데 영의 사람인데 하나님이 안 주시겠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자녀한테 자, 재산 가졌는데 안 줘요? 막 주지? 당연히 성령님께서 주세요. 하나님께서 당연히 주세요. 그거를 잘못 써먹으면 큰일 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제가 경험해 본 바에 의하면 잘못 써, 잘못 써먹는 가장 큰 원인이 본질과 원천. 이게 어디서 왔나? 왜 왔나? 이걸 확인하고 분별을 하지 않는 통에 거길로 빠지고 넘어진다는 거를 분명히 제가 여러분한테 경험으로 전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런 은사가 올라 무조건 깊이 한번 꼭 돌아보셔야 됩니다. 은사에 빠지지 마세요. 그리고 원천과 근본을 알게 되면 그걸 자꾸 파고 그걸 자꾸 분별하고 그 속으로 자꾸 들어가고 내려가게 되면 성령님의 도우심을 요청을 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보면 절대 은사주의, 신비주의 갈 수가 없어요. 안 가요. 안 가져요. 왜냐? 그게 내가 주는 것이 아니고 내 능력이 아니거든. 내가 주는 것이고 내 것이라고 생각할 때부터 그때부터 뭐 은사주의 이제 이제 예수무당이라고 그러잖아요. 예수무당. 예수무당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다시 말씀드리지만 본질과 원천을 꼭 돌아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성도들은 의뢰 이것이 초자연적인 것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것이 틀림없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사단도 권능자라서 얼마든지 속일 수 있어요. 그럴 때 되게 만들어준다니까 정말 엄청난 일도 만들어줄 수 있다니까요. 그때 홀딱 속는 거예요. 그때. 이와 같은 경로를 통하여 성도는 점점 더 깊은 기만 속으로 빠져들어간다. 당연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제 은사주의 되는 거예요. 무당 되는 거예요. 뭐 예수 무당이나 무다라요. 똑같은 거지. 그러면 그 사람들 나타나는 게 뭐냐? 돈 뺏기 시작해. 돈 내놓으라고 시작해. 돈 달라고 하는 것부터 잘못된 거예요. 뭐 아주 대표적인 모양새예요. 자아의 생명이 죽음에 넘겨지기 전에는 성도의 마음은 호기심이 강하고 탐색하기를 원하며 파악하여 나의 것으로 만들기를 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성향이 이런, 이렇단 말이에요. 육신의 성향, 혼의 성향이 이렇다고요. 지가 뭘 해보고 싶은 거예요. 지가. 지가 뭔가 알아, 알아, 알고 싶고.
이 모든 것이 악한 영들에게 좋은 기회를 제공하게 됩니다. 당연하죠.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사탄이 이런 환경과 이런 일들을 하는데 뭐 당연히 제공하는 게 아니라 그놈들이 그렇게 주장을 해요. 그렇게 끌고 가요. 그 사단 마귀들이. 혼의 감정적인 부분도 적에 의하여 쉽게 자극받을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할 수 있지요. 그건 뭐 당연히 사단의 영역인데 뭐 사단 맘대로인데 뭐 당연히 자극할 수 있죠. 자극 정도가 했어요. 속이고 뭐, 울, 뭐 울리고 웃기고 다 하는데, 많은 성도들이 기쁜 감정과 성령을 소유하고 있다는 느낌과 예수의 사랑스러움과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느끼기를 갈망합니다. 이거 갈망하지 않는 신앙인이 어디 있어요? 말할 것도 없지. 이거는. 다 그렇게 살고 싶고 그렇게 하고 싶지요. 근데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지 한 거를 알 수, 알려주고 나눌 수 있을 사람은 뭐냐? 성경 말씀밖에 없는데, 말씀은 이거는 성령을, 성령님께 대단한 권능을 부여해서 알려주시면 모를까? 체험한 것처럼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감사해요. 별 수 없는 성경 실력에 별 수 없는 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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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수 없는 자가 이렇게 경험하고 체험하게 하신 거를 이렇게 전 세계 사람들과 나누고 교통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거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제가 할 수 있는 한 성령님과 의논해서 성령님이 허락하시고 성령님께서 할 수 있게 하시는 한 열심을 내서 성실하게 충실하게 이 일을 정말로 감당할 것이라고 성령님과 여러분 앞에 약속드립니다. 왜냐? 일이 너무너무너무 중요한 일이거든요. 더 중요하고 감사하다고 느끼기 시작하는 게 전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많은 분이 와서 듣고 감사하다는, 들, 들어주신다는 게, 봐주신다는 게, 또 세계 여러 나라에서까지 오셔서 보시니 얼마나 감사드릴지 몰라요. 정말로 감사드려요. 그리고요, 저 자신에게도 굉장히 은혜가 돼요. 아, 나같이 영털이가 쓸데없는 도구가, 죽을 수밖에 없는 도구가 이런 귀한 도, 쓰임을 받는 도구가 됐구나. 정말로 여러분 감사드려요. 처음에는 하나도 안 올 때는 그런 생각 안 들었어요. 솔직히. 죄송해요, 여러분. 저도 뭐 그래요, 육신이라. 그랬는데 들뜨름 했어요, 정말로. 예, 주님 뭐 오지도 않네요, 뭐. 그럼 부탁은 드렸죠. 많이 오면 나도 마음이 좋을 것 같다고. 근데 이제 참 은혜 주셔서 이렇게 정말로 생각하지 않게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이 와서 보셔서 숫자가 쌓이고 쌓이고 해서 수천 명이 되고, 이제는 또 조금 있으면 이제 또, 또 가면은 만여 명까지 간다. 얼마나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도 주변 분들한테 여러분들이 은혜 받으면 나만 살짝 혼자 알지 말고 <laughs> 예, 감춰두고 혼자만 살살 하지 마시고 주변에도 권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많이 나누고 많은 사람이 봐서 정말 은혜 받고 같이 같이 좁은 길로 가는 사람이 같이 많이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절대 근데 좁은 길 많이 가지질 않아요, 여러분. 시기 질투 한다는 것 자체가 그 사단이 하는 일이라고 우리 배웠잖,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걱정 말고 주변에다가도 권하셔도 됩니다. 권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를 잘 알고 있는 악한 영들은 성도들의 감각에 여러 가지 이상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렇죠. 그렇다고 아주 뭐 자기 그, 그 사람의 성향에 딱 맞는, 기뻐하고 좋아하는 성향에 딱 맞는 일들을 한다고요. 성령님은 그렇게, 그렇게 딱 맞춰주시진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딱 맞는다. 이거 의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말씀드렸죠. 근본과 본질이 원천이 어디냐. 꼭 분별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의 육적 능력이 자극을 받아 살아나고 사람의 영 속에 있는 미묘한 직관적 기능에 의해서만 탐지될 수 있는 성령의 세미한 음성은 혼의 활동 아래 눌리게 됩니다. 자꾸 이제 사단이 작동을 하면 이런 일들을 자꾸 이런 일들이 영의 사람이 일어나야 되는데 이런 일들이 자꾸 눌리게 돼서 안 일어난다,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면 나중에 이러한 문제를 상세히 논하기로 하겠습니다. 참 감사하지요. 여러분, 이런 환경, 이런 환경과 형편을 우리가 나눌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경험하고 체험한 일을 중심으로 이, 저, 이, 이 방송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성경 말씀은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훨씬 더 잘 아시고 확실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성경 말씀적으로 제가 잘 말을 못하는, 틀리게 혹시는 그럴듯하게 말할 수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본질에서는 틀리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시고 혹시 틀리는 것이 있으면 양해해 주시면서 성경은 여러분들이 훨씬 더 저보다 해박하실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시인하고 고백하며 성경적으로 혹시 틀리더라도 잘 양해하시며 봐주셨으면, 계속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방송은 체험한 경우를 체험한 할 경우 체험한 경우를 많이 나눈다는 것을 꼭 여러분한테 말씀드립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